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롱베이 유일한 한국여행사 스테이하롱 트래블 대표 매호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하롱베이를 대표하는 투어 코스 중 하나죠. 바로 루온동굴로 함께 떠나보는 시간입니다. 자, 보통 하롱베이 크루즈 투어를 하시면 빼놓지 않고 가게 되는 코스 중 하나잖아요. 예전에 대한항공이 이곳에서 광고를 찍으면서 또 유명세를 얻게 된 곳이기도 합니다. 자, 크루즈에서 외부 투어를 알리는 안내 방송이 나오면 즉시 1층 리셉션으로 내려와서 외부 투어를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중소형급 당일 크루즈에 승선하셨다면 크루즈 본선이 루온동굴까지 이동해서 하선하겠지만, 중대형급 당일 크루즈나 1박 2일 크루즈에 승선하신 분들은 텐더보트라고 하는 소형 쾌속정을 타고 약 5분 정도를 이동해서 루온동굴에 도착합니다. 자, 루온동굴에 도착해서 내리시면 크루즈 직원이 티켓을 한 장씩 드리는데요. 바로 루온동굴 입장 티켓이에요. 여러분들의 크루즈 투어에 모두 포함된 투어이기 때문에 별도로 결제를 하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네, 다만 엠바사더나 일부 크루즈들은 루온동굴에서 카야킹을 이용하시는 경우 별도 결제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저희 스테이하롱 네이버 카페의 각 상품 페이지에서 포함사항을 꼭 확인을 해주세요. 자, 이곳에서 카약을 탈지 뱀부를 탈지 결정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카약은 보통 두 명이 함께 직접 노를 저어서 진행하는 투어이고요. 뱀부보트는 뱃사공이 있어서 여러분은 가만히 앉아서 풍경 감상도 하고 사진도 찍고 원숭이랑 아이 컨택도 하면서 편안한 투어를 즐겨보실 수 있어요. 혹시 여행 전부터 아우, 나는 무조건 카약이지, 아이 남자가 무슨 카약이지 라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라면, 자, 휴대폰 방수팩은 꼭 준비를 해주시고요. 방수팩은 목에 거는 것보다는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손목에 묶으시는 게 휴대폰의 익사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도 알아두세요. 자, 배에 올라타면 이제 루온동굴을 통과할 시간입니다. 루온동굴은 길이가 약 100m 정도에 불과한 섬 아래의 작은 공간인데요. 이 공간을 통과해서 마주하는 풍경은 그야말로 장관이 따로 없습니다.
물론 당일 크루즈로 오시는 분들은 중국 단체 관광객들의 시끄러운 노랫소리, 그리고 수천 명의 관광객들이 저마다 내는 소음 때문에 대자연이 평화롭게 속삭이는 소리를 듣기 힘들겠지만, 자, 1박 2일 크루즈는 대부분 이른 오전에 투어를 진행하기 때문에요. 사방이 섬들로 둘러싸인 이 공간에서 원숭이들이 울음소리, 새들의 지저귐을 들으며 신비로운 하롱베이를 정말 진하게 느껴보실 수 있는 시간이에요. 야생 원숭이들은 바나나를 얻어먹을 땐 정말 세상 착하고 정말 온순한 아이들처럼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자칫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어이, 감히 우리 영역에 들어와? 맛 좀 볼래? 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달려들기도 하니까 약간의 거리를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순식간에 원숭이가 맹수로 돌변해서 아이들의 동심을 파괴하는 그런 순간을 여러분들이 만들게 될 수도 있어요. 자, 루온동굴 투어, 저희 스테이하롱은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코스인데요. 이른 아침에 진행이 되다 보니까 가끔 늦잠 자다가 또는 아침 조식 드시는데 너무 집중하시다가 놓치고 못 가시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자, 전날 과음하지 말고 이른 새벽부터 하롱베이의 멋진 풍경을 마주하며 추억 가득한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스테이하롱 트래블 대표 매호였습니다. 하롱베이 크루즈 예약 네이버에서 여러분들 검색하세요. 스테이하롱입니다. 감사합니다.